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행복하세요. 오늘은 성례식을 합니다. 성례식은 세례, 유아 세례, 입교, 학습을 하는 것을 성례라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거행을 하는 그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세례는 죄 사함을 받고 깨끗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세례는 우리 모든 죄가 사함받고 깨끗하게 되는 것을 뜻합니다. 구약에서 보면 결례의식, 깨끗게 하는 데 있어서는 물이 필수적이었습니다. 물은 씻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례는 우리 영혼과 몸이 깨끗하게 씻겨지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특별히 죄로부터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 받고 이제는 의인, 깨끗한 사람이 되는 것을 증표하는 것입니다. 오늘 세례를 받는 자마다 죄사함과 의로움의 은혜가 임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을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세례는 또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영적 결합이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이제는 하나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과 하나 된 자는 이제는 죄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이제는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자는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는 산 자가 되는 축복의 날인 것이죠. 할렐루야. 그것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세례를, 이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모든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공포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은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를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이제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가 되어서 새 생명, 이제는 새로운 삶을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주도 소망도 없이 죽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새 생명 가운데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새 생명을 산다는 것은 세례를 받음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로 고백하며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니까 이 특별한 관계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저희가 본 이 성경을 근거해서 이 세례 거를, 세례식을 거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 우리가 몇 가지를 살펴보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새 생명의 은혜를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째, 세례를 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뭘까요? 세례를 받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뭘까요? 그것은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과 세례는 따로따로가 아니라 믿는 사람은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먼저 항상 순서가 믿음이 먼저입니다. 믿어야 세례를 받을 수 있어요. 믿지 않으면 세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오늘 세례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확고히 하고 이제는 죄악이 아닌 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최대의 관심사를 갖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멸망하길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영생의 삶을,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악 가운데 벗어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구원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우둔하고 무슨 우리 스스로 구원할 방법과 능력이 없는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구원자를 보내주십니다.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예수를 믿음으로 그 마음에 받아들인 자마다 죄와 형벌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례를 통해 이 믿음이 확고해지시고, 그리고 온 성도들은 이미 받은 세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더 확실히 믿음 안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철 스님은 훌륭한 분입니다. 자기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지은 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무척 애를 쓰신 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죄에서 벗어날까 많은 고행과 수고를 하신 분이죠. 그리고 자기 제자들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죄 짓지 않고 지은 죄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삶을 가르쳤던 분입니다. 마음속의 잡념, 이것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묵상을 오랫동안 하죠. 선을 행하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그는 오랫동안 고행을 한 바른 삶을 살기 위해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음 앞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일생 동안 남녀의 무리 속에서 지은 죄가 수미산을 덮는도다. 수미산이 지구보다 더 큰 산인데 자기 죄가 수미산을 덮었대요. 그러고는 도리어 자기가 극락을 가지 못하고 지옥에 떨어지니 한이 만갈래같이 되었구나. 탄식하며 절규하며 후회를 합니다. 그래요, 인간의 노력으로는 인간이 아무리 고행을 할지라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도리어 마지막에 그의 고백은 끝없는 지옥으로 가고 있는 것을 탄식하며 절규하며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마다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원히 사는 부활과 영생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이 은혜를 고백하며 오늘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믿고 세례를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를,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구원받는다는 것을 모든 이에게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그 은혜를 고백하며 예식을 거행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이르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지혜며, 우리가 세상 속에서 알지 못하는 지혜며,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 십자가가 그냥 막대기죠. 그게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우습죠. 뭐 저런 걸 믿냐고. 그러나 십자가를 믿고 그것이 나의 구원과 은혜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참 지혜로운 사람인데, 왜요? 생명의 길을 구별할 수 있으니까. 내가 영원히 복된 길이 구별되어지니까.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은혜가 임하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어떤 이는 그 십자가를 보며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깨달아져 생명의 길로 가고, 어떤 이는 그냥 막대기로 보여 허망한 인생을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바로 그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며 우리의 영원한 구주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쩌면 이 단순한 방법을 통해서 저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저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구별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벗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데, 저게 막대기로 보이는 사람은, 나무 토막으로 보이는 사람은 영원한 지옥불로 가는 겁니다. 구약에 보면 이 놀라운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사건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아무것도 없는 곳에 거기서 불뱀에 물립니다. 백성들이 막 죽어나가요. 근데 모세가 놋뱀을 만듭니다. 장대에 높이 세워서 놋뱀을 달아 달고선 이 놋뱀을 보는 자마다 구원, 살리라. 뱀에 물렸는데 산다는 거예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은 웃기는 소리자 말라. 그게 놋뱀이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모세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웃기는 일이죠. 그러나 모세를 통해 놋뱀을 만들어 달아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이 믿겨지는 사람은 그 놋뱀을 보고 살아난 거예요. 그처럼 인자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는 사람은 할렐루야, 사는 줄 믿으시 바랍니다. 영원히 사는 줄 믿으시 바랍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고집세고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내가 너희의 구원자다. 나를 바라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의 삶을 주시겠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의 삶을, 영생의 삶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나 대신 나의 모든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지라도 죄를 다 사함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어떠한 절망과 고통 가운데 일지라도 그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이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준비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십자가는 불신자에게는 막대기예요. 우습죠. 저런 게 뭐 다 있냐고. 믿겨지지도 않아요. 그러나 믿는 사람에게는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살아가는, 예수 믿고 난 이후에도 그의 삶이 변하는, 예수 믿고 난 이후에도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형통하게 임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이 바로 나의 주님으로 고백되어지는, 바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어지는 은혜 가운데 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죄인 아닙니까? 죄인이 아닌 것처럼 생각되어 주시는 분이 있나요? 자기 마음속에 돌이켜 보십시오. 죄를 안 짓고 사는 사람이 있는지. 저도 수없는 죄 가운데 삽니다. 그런데 내 스스로 해결할 수도, 이 죄를 떨쳐버릴 수도 없는 이 죄 가운데서 주님은 날 사랑하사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면 주님은 다 용서해 주십니다. 아니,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십니다. 아니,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며 도와주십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천국 백성으로 받아주십니다. 할렐루야! 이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믿음과 신앙으로 고백하며 오늘 세례를 받는 이 복된 예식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받는 자와 바라보는 자에게 동일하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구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노예로 살던 그들을 어떻게 해요? 구원해 내십니다. 그들을 출애굽하죠. 애굽에서 그들이 출애굽하여 이제는 어디로 가요? 홍해를 건너 광야를 거쳐 가나안 천국 상징을 하는, 천국을 모형으로 보여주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홍해를 건너가는 과정을 고린도전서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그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는 것을 세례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홍해를 건널 때 하나님은 홍해 바다를 갈라주세요. 인간이 어떻게 바다를 가르고 건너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바다를 건너갈 수 있도록 갈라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바다를 다 건너가게 한 이후 바다가 다시 합쳐져서 애굽의 군대가 추격하고 오는데 그들과 분리를 시켜줍니다. 구별을 시켜줍니다. 영원한 장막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처럼 오늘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다시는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는, 세상으로 세상에 속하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되어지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이제 세상으로 나와서 다시는 돌아갈 수 없고 다시는 속하지 않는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표식을 갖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육 절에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사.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는 죄악 가운데 죄 속에 살지 않는다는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이제 이 세례를 통해 다시는 죄의 자리로, 죄악된 자리로 돌아가지 않고 믿음과 신앙으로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 의롭고 거룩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길 원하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는 이제 시민권이 우리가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마다 천국 시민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소가 바뀐 거예요. 여러분의 주소가 대한민국이 아니라 이제는 천국에 여러분들이 주소가 기록된 겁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이중 국적자가 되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는 대한민국 국민의 국적을 갖고 또 하나는 하늘나라 천국 시민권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세례를 받음으로 이제 이중 국적자가 되는데, 그러나 예수 믿는 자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 하늘나라에 속한 천국 백성으로 이 분명한 신분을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례를 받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은 은혜를 고백하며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온 성도들은 이미 세례를 받았다면 천국 백성으로 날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분명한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